길이의 독서. 아하! 이바구아지매옥명숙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오후 여섯 시 대금 몽돌해변 갯완두꽃 핀 뉴스. 거제시 장목면 대금리 대금 몽돌해변에 오늘 갯완두가 활짝 피었다는 소식이 속보로 전해졌지예. 갯완두 핀 소식을 어떻게 알았는지 몰려든 시민들로 북적였다고 이행란 선생이 어서 오라고 특파원처럼 열심히 전해주었지예. 오후 여섯 시 사십 분경 도착한 대금 몽돌 해변.
약성도 뛰어나지.
네.
완두보다 작은 완두콩 같은 파란 열매가 열려가지고 밥에 넣어 먹으면 아주 약성이 뛰어나다고 하네요.
아, 여기서 열리는 완두, 갯완두.
왜 완두 계단도 약성이 있답니다.
아, 그렇게 대단한 이야기예요.
왜 한번 또 그거는 또 언니랑 같이 와서 직접 또
예. 그때는 언제쯤 될까요?
여름 약간 지나면 되겠죠. 꽃이 피고 꼬투리가 열리고 이제 열매가 익으면.
아, 네. 아, 그때까지 있어야, 그동안에 이 뭐 태풍이라도 치면은 이게 휩쓸리지 않을까요?
아니요, 태풍 전에 열매가 익습니다.
아, 그래요.
바다를 네, 그게 제일 멋있어요. 그리고 언니 여기도 지천입니다.
지천, 거기도. 야, 대금 몽돌바다와 갯완두의 해질녘 크루즈. 두산백과에는 갯완두 분포지역을 한국, 제주, 전남, 전북, 경북, 강원, 경기, 황해, 함남 지역으로 소개하고 있는데 경남은 없네예. 경남, 거제도 북부권 대금 몽돌 해변에도 엄청난 양의 갯완두가 분포해 있지예.
야,
바다, 여기도 바다.
자생지란 말이죠. 군락지.
어, 진짜 대단한 군락지 맞네.
군락지야, 군락지.
오, 이렇게 여기도 옛날엔 다 바다였는데 그럼 매립을 했다 이 말이죠. 개매꽃도 피었어요. 네. 눈을 어디에 둬야 될지 모를 정도로 예쁜 환상적인. 오, 갯매꽃도 피었네요.
오리도 많이 피었고 펴서 이
아니, 질세라 이렇게 예쁘게 또 갯매꽃까지 피었어요.
아마 거제도에서 제일 먼저 핀 거 아닌가?
모래시래도 또 가봐야겠네. 거기는 군락이 막 있거든.
여기는 더 군락지보다.
우와, 아니 요 밑에는 돌가시잖아, 돌가시.
이 가방 가지 못해. 가방 가지 못해.
야, 끝나나.
날라가 못해.
아, 엄마야, 진짜가. 그럼 내가 끄고 갯완두를 보러 왔다가 갯매꽃까지 덤으로 만나고 있지예. 요 아래는 돌가시나무라해. 돌가시나무. 야, 저기는 갓섬이 보이고, 예. 저 옆으로는 거가대교가 보이고, 저 아래는 이수도지요.
돌가시도
이수도. 아,
저쪽에서 좀매꽃이 더 많이 피었습니다.
어, 진짜 예뻐요.
군락지가 저기 아니 저쪽에
어, 아니 여기에 오면은 볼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는데, 여기 갯완두, 여기도 갯완두 군락, 최고의 군락지네.
저, 저 완전 군락지입니다. 아니 저쪽 바다에도
그리고 그 요 옆으로는 돌가시나무. 아, 여기가 진짜 대단한 군락지라예.
사람 나무가 그냥 좀 완전 들어보세요.
완전 엎어져가지고. 어, 어, 어. <laughs> 이야, 이게 뭡니까? 세상에, 세상에서 아름다운, 가장 아름다운 풍경. 갯완두가 핀 풍경. 대금 몽돌 해변에서 경남 거제시 장목면 대금리 대금 몽돌 해변에서 갯완두와 만나고 있지예. 파도 소리를 들으며 꽃피는 갯완두.
이야,
여기, 여기도 골랐어. 여기도. 여기 와서
여기는 돌가시 나무. 아, 멋있다. 쉬지 않고 잠들지 않는 파도 소리, 언제나 뜬 눈인 갯완두, 갯매꽃, 돌가시나무. 이야, 갯완두. 갯완두도 환상적인 꽃이고, 돌가시나무도 꽃필 자세를 취하고 있고, 갯매꽃은 또 피어나기 시작했고요.
언니 저번에 돌가시가 다 죽어갖고 어쨌든 못했어.
오, 난 진짜 걱정했거든. 이렇게 다시 기사회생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해서 다 죽어버린 거 아닌가 너무 아쉬워했는데, 대금산에는 진달래, 대금바다에는 갯완두와 갯매꽃과 돌가시나무가. 아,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내년에도 볼 수 있을까예? 이곳은 개발의 움직임이 곳곳에서 포착되고 있어 대금 몽돌해변에서 보는 갯완두와 갯매꽃과 돌가시나무, 이 풍경을 마지막 보는 해가 아닐까 생각하니 아쉬워서 아쉬워서 발걸음이 무거워지네예. 나는 힘이 없어 지켜주지 못하는 존재. 갯완두와 갯매꽃과 돌가시나무, 이 멋진 식물들에게 곧 미안한 일이 생길지도 몰라예. 이 멋진 풍경 내년에도 꼭 다시 볼 수 있기를.